네, 안녕하세요. 이월 십삼일 목요일, 네, 오늘 옵션 만기일이고요. 매매 진행해 볼 텐데 일단은 이사육팔 퍼센트 분할 매도 내도록 하겠고요. 자, 에스모 머티리얼즈 이 종목이 지금 거래 정지 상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 종목 지정 우려로 오늘 급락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거래 정지 풀리는 대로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조건 검색식 등록해 놓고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홉 시 넘어가면서 이월 십삼일장 출발했습니다. 자, 어제 매수가 그래도 한 다섯 종목 정도 됐는데, 자, 이 퍼센트 올라오는 종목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마찬가지로 신스타임즈, 그 다음에 에코마케팅 두 종목이 조금 네, 빠르게 반등해주고 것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계좌 정리 많이 됐고요. 케이엠제약, 네, 케이엠제약도 이제 한 칠 퍼센트대 오늘 조금 상승 출발해서 이 퍼센트 매도될 수도 있겠는데, 종목들 전체적으로 이제 케이엠제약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에스모 머티리얼즈는 지금 거래정지 상태니까 자, 이 종목은 거래정지 풀리는 대로 한번 상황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초반에 전체적으로 빨간불 들어오는 종목, 파란불 들어오는 종목 비슷비슷해 보입니다. 숫자는. 자, 이 퍼센트 어떤 종목이 먼저 올라와 주는지 한번 지켜보고 있고요. 자, 오늘 양지수 네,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영 점 사 퍼센트 내외 정도 상승 출발했는데 옵션 만기일이니까 시장 변동성 조금 강하게 나올 가능성도 있고요. 자, 어떤 식으로 시장 방향성 잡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장 초반에 시장 분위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양시장 영 점 육 퍼센트까지 이제 상승폭 키워나갔고요. 다만 저희 종목은 케이엠제약 손실 좀 크게 나고 있는 케이엠제약 이 퍼센트 반등해준 것 외에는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 좋지 못합니다. 에코마케팅이 살짝 올라주고 있고요. 자, 이 퍼센트 도달해 줄 줄 알았는데 에코마케팅도 이 퍼센트 올라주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에스모 머티리얼즈 삼십 분에 거래 정지 풀리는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 자, 하한가 가지 않을까 지금 예상되고 있고요. 그래도 어제 사분의 일 물량은 뭐 짧게 덜어내서 그나마 조금 물량 줄여놓은 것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다른 종목들 뭐 이 퍼센트 올라오는 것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칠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자, 시장은 양호한 편으로 보이나 저희 계좌가 오늘 상당히 처참합니다. 자, 신스타임즈가 이 퍼센트 사 퍼센트 올라갔고, 그 다음에 초반에 케이엠제약이 이 퍼센트 올라간 것 제외하고는 매도된 종목 없이 신스타임즈 제외하고 지금 전 종목 하락하고 있고요. 에스모 머티리얼 삼십 분 지난 이후에 자, 거래정지 풀렸는데 지금 거의 하한가 근처에 있습니다. 하한가로 출발했다가 쭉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하한가까지 거의 다 내려왔고요. 자, 요거는 좀 과거 사례를 찾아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정지 됐거나 그 다음에 차트 모양이 비슷한 과거 사례를 좀 찾아보고 있는데, 일단은 뭐 퓨전이란 종목이 조금 비슷해 보이긴 합니다만 좀 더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에스모 머티리얼즈는 좀 별개로 이제 따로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자, 에코마케팅도 오늘 뭐 삼 퍼센트 하락하고 대부분 종목들이 삼에서 사 퍼센트씩 고점 대비해서 많이 밀려났기 때문에 자, 계좌는 뭐 손실이 상당히 크게 나고 있습니다. 자, 종가 베팅 위해서는 현금을 조금 확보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은 한 일곱 종목 정도 나갈 수 있겠는데, 자, 종목들 하나 두 개 정도만 줄여놓고 그 다음에 종가 베팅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두 시 삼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 다 내려와서 코스닥은 하락 반전했고요. 코스피도 보합권 근처에서 이제 하락 반전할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계좌 내에 있던 종목 티웨이홀딩스랑 그 다음에 슈펙스 비엔피 두 종목 손절 마감시켜서 이제 계좌 내에 여섯 종목 지금 남아있고요. 역시 뭐 에스모 머티리얼즈가 약간 문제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종가 베팅 들어갈 텐데 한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종목 정도 걸릴 것으로 보이고요. 이 정도 현금 충분히 여유 있으니까 매수 체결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월 십삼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오늘 장 오후 들어서 지수가 좀 밀려났죠. 그래서 코스피는 하락해서 마감했고, 자, 코스닥은 그래도 막판에 조금 올라오면서 소폭 상승 마감했네요. 자, 시장 변동성이 약간 나왔는데요. 저희는 오늘 보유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거의 다 하락을 했고, 세니트 육 퍼센트, 인콘 육 퍼센트, 케이엠제약, 에코마케팅도 한 오 퍼센트 정도 많이 내려왔는데, 자, 역시 에스모 머티리얼즈가 거래정지됐다 삼십 분 후에 풀리면서 거의 하한가 근처에서 마감했습니다. 다행히 하한가에서 마감하지는 않았고요. 자, 일단 이 종목은 그래도 어제 사분의 일 물량 덜어냈는데, 자, 과거 사례 분석해서 좀 에스모 머티리얼즈는 개별적으로 한번 대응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종가 베팅 보시면은 총 일곱 종목 중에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부터 씨제이이엔엠, 뭐 대형주도 네, 간만에 하나 걸렸는데, 자, 여섯 종목 매수 체결됐고요. 자, 그 중에 아즈텍 더블유비는 약간 매수 체결 덜 됐습니다만 그래도 한 구백만 원 이상 매수 체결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모나리자만 네, 일 퍼센트대 손실권에서 마감했고, 뭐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서 사분의 일 매도된 종목도 있고, 자, 여섯 개 중에 다섯 종목이 수익권에서 마감했으니까 그나마 막판 종가 베팅으로 인해서 계좌 손실 좀 복구됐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에스모 머티리얼즈로 인해서 오늘 계좌 손실은 상당히 크게 났습니다. 자, 그러면 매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월 십삼일 매매 수익 현황 보면 오늘 여섯 종목 매수되면서 육천만 원 가까이 매수가 됐고요. 매도 금액은 오늘 크게 오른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 손절을 몇 종목 하면서 매수 금액이 조금 더 많았네요. 자, 일 퍼센트 이상 수익 난 종목이 세 종목인데 퓨처스트림 네트워크스랑 알에프세미는 오늘 매수해서 사분의 일씩 매도된 것이고, 자, 신스타임즈가 오늘 이 퍼센트 사 퍼센트 올라가고 나머지 물량 정정을 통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총 삼 승 기록했고, 자, 현금 확보 차원에서 티웨이홀딩스 매수가 근처에서 일 무승부로 마감. 자, 슈펙스 비엔피, 케이엠제약, 케이엠제약은 절반만 매도가 됐고요. 자, 그래서 삼 승 일 무 이 패 기록했고, 자, 전반적으로 오늘 계좌 손실은 크게 났는데 손익금액도 손절로 인해서 마이너스가 나오죠. 어, 마이너스 오십일만 원 나오는데 일단은 한 종목이 거의 한가 근처까지 갔기 때문에 계좌는 요것보다도 손실이 훨씬 크게 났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지난주에 손실 났고 월화수 손실 복구 잘해 나가고 있었는데 오늘 또 한 종목이 말썽이 일어나면서 계좌가 손실이 좀 크게 난 것이 아쉽고요. 자, 해당 종목 에스모 머티리얼즈 네, 어떻게 대응할지 한번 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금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